가수 영탁이 자신이 브랜드 모델로 활동했던 영탁 막걸리 제조사 예천양조를 상대로 법적 대응에 나선다. 영탁의 소속사인 뉴에라 프로젝트는 십칠 일 입장문을 내고 예천양조 측의 일련의 위법, 부당 행위에 인내해왔으나 잘못된 비방과 허위사실 유포 정도가 매우 심각하고 가족에 대한 모욕과 명예훼손을 멈추지 않고 있음에 진실을 규명하지 않을 수 없게 됐다면서 법적 대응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 입장문에 따르면 현 소속사인 뉴에라 프로젝트와 원 소속사인 밀라그로가 협력해 예천양조 측의 주장에 대응할 예정이다. 영탁의 고소대리인은 법무법인 세종이 맡은 것으로 전해졌다. 뉴에라 프로젝트는 예천양조는 영탁의 성명권, 인격권, 상표 및 영업표지를 부당하게 사용하고 있고 잘못된 법리 해석을 주장하고 있다며 이에 대해 상표 부당 사용 금지를 구하는 소송을 추진 중이라고 했다. 또 객관적 사실을 바탕으로 법적 조력을 받아 영탁과 그의 가족이 입은 모욕과 명예훼손, 그리고 안전에 대한 위협에 대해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도 경고했다. 끝으로 이러한 상황을 악의적으로 일으킨 예천양조에 대한 강력한 대응으로 올바른 사실을 알려드리고 영탁의 피해를 회복하겠다고 했다. 앞서 예천양조는 영탁이 모델료를 과하게 요구해 모델 재계약이 무산됐다고 공표했다. 예천양조는 영탁 측이 일 년에 오십억 원, 삼 년에 백오십억 원의 모델료를 요구했다고 밝혔다. 이와 함께 영탁과 광고 모델 계약 만료 후에도 영탁 막걸리 상표를 계속 이용할 권리가 있다고 주장했다. 이에 영탁 측은 백오십억 원을 요구한 사실이 없다면서 예천양조가 영탁 상표 사용 권한을 주장하는 건 타당하지 않다고 반박했다.